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음으로 생긴다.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말씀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리, 교회에 오시기를 바래요.
네.
우리 동네 온 지 몇 년 됐어요? 여기는 몇 년 됐어요?
저는 삼십 년 넘었죠.
사십 년이 넘었는데 아직도 여기 이러고 있으면 되겠어요? 예배 들어오셔야죠.
예, 가야죠. 예, 갈게요, 다음 주에.
예, 예.
진짜.
다음 주부터 올 거예요.
예, 예.
예. 지금 김혜순, 추경의 이 뭐야 박망란, 또 이 김순희, 장순희, 그리고 조원자 다들 나오고 있잖아요.
이제 약속했다. 예. 예. 김순애. 예. 예. 예.
이번 주에 지난주 이틀 연속, 이 주 연속 추경의 자매님이 나왔어.
예.
이제 여러분들이 나오면 되는 거야, 이 거리가.
예.
예. 그러니까 우리 성식 형제 손잡고 딱 나오세요.
예. 예.
<laughs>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.
예.
그러면 이번엔 누가 기도? 예. 누가 기도해 줄 사람?
어, 하나님, 오늘 이곳에서 이 자매님들을 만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아멘.
어, 저희도 이 자매님들도 부족한 모습도 많고 사랑받을 수 있나 싶은 모습들이 많겠지만 하나님은 모든 모습을 사랑하심을 믿습니다.
아멘.
저희가 하나님 사랑을 더욱더 알아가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믿게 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
아멘.